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자, 첫 번째 세트 때 가렌이 아니라 사일러스였는데 약간 픽이나 이런 데서 약간 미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리 도망쳐도 내 창을 피할 순 없다.
팀적인 부분에서.
어둠 속으로 내몰렸을 때 더욱 강해지는 법.
일단 양쪽 다 일, 이 밴은 거의 고정으로 가는 느낌입니다.
꿈에서도 이 선택을 후회하게 될 거다.
이렇게 계속 밴을 해놓고 리길제 팀에서 카이사, 노틸러스 이 두 개를 계속 세 경기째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약간 맞받아칠 수 있는, 아니면은 그 듀오를 상대로 라인을 밀 수 있는 봇 듀오를 꺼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영 별론데. 공포에 찌든 냄새가 난다.
이거는 아마 류현 선수 이렐리아가 맞는 것 같습니다. 어제도 이렐리아를 플레이를 하는 걸 봤기 때문에 아마 맞는 것 같고, 아까 첫, 첫 픽에서 그레이브즈나 뽀삐를 뽑아서 아마 또 돌릴지, 일단 뽀삐를 뽑아주는 모습이고, 자, 이번에 징크스를 가져갔네요. 징크스를 가져갔고, 일단 누누가 살았기 때문에, 그렇죠, 류렐리아 충분히 캐리 가능성이 있는 챔피언이죠. 하지만 이 뽀삐, 뽀삐가 나왔기 때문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러면 확실해졌죠. top에 이렐리아가 가는 구도가 됐고, 미드는 직스, 카사디, 아, 베이가! 남풍의 데스핑거.
고독하구나.
자, 원딜을 하나씩 다 잘라줘야, 잘라주는 모습이고, 오지스기님이 아마 바루스를 원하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리길제 팀에서 잘 끊어줬네요. 제가 알기로는 밴 픽 회의를 어제도 꽤 오랜 시간 하고 오늘도 어, 대회 전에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뼈는 형편없는 부품이다.
밴 픽 회의를 깔끔하게 잘 한 것 같습니다. 자, 막밴. 아마 미스포춘도 아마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어, 파이크, 이게 덱스 선수도 파이크를 다루기 때문에 일단 변수를 위해서 아마 끊어준 것 같아요.
살색 또 한 놈 올라왔군.
덱스 선수가 다루는 서포터 챔피언들이 약간 변수 창출을 하는 서포터가 많기 때문에, 챔피언이 많기 때문에.
내가 끝이라고 해야 끝인 거다.
자, 이러면 사연 노틸러스 가나요? 네 경기 연속 노틸러스? 지금 채팅방에 약간 드코바팀 악질, 악질 팬이 한 분 계신 것 같은데. 자, 이러면 사연 노틸러스. 벌써부터 이쪽 팀은 되게 밸런스가 좋아 보이는 느낌이고, 어, 이러면 괜찮죠. 들어가는 느낌이랑 같이. 여기서 근데 서포터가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자야 한번 받아치겠다, 한번 살아가겠다라는 생각으로 뽑은 것 같습니다. 이러면 받아치기도 괜찮고, 직스가 poking을 하면서 같이 이렐리아랑 누누가 덮치는 그림으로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아마 그런 그림을 그리면서 뽑았지 않았을까. 이길재 팀은 그 전에 빠르게 이니시를 열거나 아니면 아까 전 판처럼 빠르게 snowballing을 굴리는 게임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면 뽀삐 정글이 한 번 더 나올 것 같네요. 네, 픽이 되고 지평선 같은 스킬을 빠르게 벗어나기 위해서 정화를 들고 나오고요. 자, 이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징크스 스킨 뭔가요? 되게 귀엽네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인베를 되게 의식을 한 것 같습니다. 이러면 들어오죠. 일단 여기 세 명이 있던 게 체크가 됐기 때문에 이러면 또 빠져요. 아까 말코 선수 똑같은 거에 당했거든요. 아, 이거는 그래도 기분이 나쁩니다. 정글 뽀삐의 플래시보다 미드 직스의 플래시가 더 값어치가 있다고 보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거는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쉔이 일 레벨 도발을 찍었고, 이렐리아가 얼마나 압박을 해줄 수 있을지. 일단 top 정글을 봤을 때 그래도 스펠은 드코바 쪽에서 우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자 이번에는 반대로 드코바 팀이 라인을 먼저 한 마리를 녹이기 위해서 라인을 프리징을 했다가, 자, 일 점 사가 되나요? 어, 라인 치면 안 돼요. 라인 치면 안 돼요. 오지색이 라인 치면 안 돼요. 아, 이러면 경험치 다 먹게 되죠. 이러면 프리징 한 이유가 거의 없어요. 아, 이렇게 되거든요. 라인을 한 마리를 태우는 플레이인 줄 알았는데, 어? 이렐리아가, 아, 아까 살리기 위해서 일을 찍었군요. 이러면 bottom도, 아, top도 쉔이 딜 교환이 세죠. 초반에 은근히 셉니다. 심지어 텔도 들지 않은 쉔이기 때문에 라인전이 세거든요. 자, 미드 너 플래시 없지? 이러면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죽어야죠.
퍼스트 블러드.
어? top이 죽었네요. 아, 아마 도발에 한 번 더 걸린 것 같은데 살짝 볼까요? 아, 그러네요. 아, 플래시까지 빠지면서 깔끔하게 처분했습니다. 또 이제 리길재 팀은 라인을 밀어넣고 빠르게 위쪽 시야 함께 먹으러 가는 모습입니다. 이게 라인이 박히면 계속 이런 구도가 보이거든요. 일단 이번에는 시야 체크가 됐습니다. 뽀삐는 평화롭게 바위게 먹어주고, 이러면 양쪽 바위게 가져가겠습니다. 이러면서 카정까지 들어올 것 같거든요. 들어오나요? 아, 미드 라인도 좋지 않고 무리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깔끔하네요. 어, 이거 위험, 위험합니다 이거. 아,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그럼 또 죽었죠.
아마 이게 콜이 안 됐던 걸까요? 뽀삐가 아마 이 수정초를 터뜨렸던 게 아마 브리핑이 됐을 것 같은데, 일단 뽀삐 시야에 걸렸기 때문에 위치는 알고 있고, 너무 앞, 너무 앞 포지션이었나요? 이러면 뽀삐! 아, 뽀삐 살아가는 모습이고, 이러면 남풍? 남풍? 아, 이거 유효타가 들어갔고, bottom! Bottom 정글 보이자마자 싸움 걸면서, 아, 이건 브라움이 슈퍼 플레이 했습니다. 아, 브라움이 슈퍼 플레이 했어요. 반대로 누누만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하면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뽀삐 밀치기 때문에 그랩은 걸리지 않았고, 이러면 어, bottom 듀오만 죽을 수도 있어요. 굳게 플래시는 없긴 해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다행입니다. 어, 이거 갈 필요가 있었을까요, 이게? 어, 어, 이거는 좋네요. 어, 누누까지 위험할 뻔했습니다. 아마 누누가 가자고 해서 들어갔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결과는 나쁘진 않았습니다. 서포터가 죽고 저쪽, 이쪽은 정글이 죽었기 때문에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top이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이제 쉔도 아마 육 렙일 것 같거든요. 이 다음 라인에 육 렙이네요. 아, 띵바땡보! 점화까지 쓰면서, 아, top 정말 큰일 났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 라인이 이거 너무 큰데요. 심지어 대포 라인까지 같이 타면서, 아, 레벨 차이가 삼 레벨 정도까지 벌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미드 주, 이거 플레이 써야죠. 그냥 플레이 써야 돼요. 오, 위험했습니다. 정화로 살아, 살아갔고. 이러면 근데 한 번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교회 선수가 한 번 찌르고 다시 가는 갱킹을 자주 보여줬기 때문에. 그렇죠. 이러면 또 가죠. 이러면 플래시까지 빠져야 됩니다. 아, 플래시 빠지지 못하면서, 자, 쉔 궁까지 깔끔하게 살아가는 모습. 여인빈 선수는 뒤에서 안전하게 살리고 있습니다. 라인도 박히는 라인이라 받아 먹으면 되거든요. 이러면서 이제 bottom을 살짝 살려줘야죠.
자, 누누 칼날부리로 가는 모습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들켰고, 리길제 선수 아마 또 bottom으로 바로 안 뛸 겁니다. 자, 누누가 top 쪽으로 들어온 걸 알기 때문에 시야를 먹어, 먹으러 가는 겸 또 백업까지 같이 가주는 모습. 자, 직스가 아직 플래시가 남았긴 하거든요. 자, 이러면 bottom, 이건 좋았네요. bottom 라인을 먼저 박아놓고 먼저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그러면 리길제 선수까지 죽어야죠. 아까 bottom 교전에서 플래시가 빠졌기 때문에 유효타를 올리고 있습니다. 좋았네요. 자, 라인 파가지고 자야는 bottom 라인 먹어주고 없습니다. 이 핑크 와드가 되게 수비적으로 박혀있네요. 이거 아마 뽀삐 거일 것 같은데, 상당히 리길제 팀은 공격적으로 와드가 박혀있고 드코바 팀은 되게 수비적으로 와드가 박혀있습니다. top은 어쩔 수가 없는 게 라인전 구도에서 벌써부터 망한 모습이기 때문에 딜교환이 성사가 안 돼요. 자, 서로 간보는 모습 인사 한번 했고, bottom 다이, top dive를 보는 것 같아요. 이거까지 죽게 되면 어, 지금도 너무 힘든데 정말 거의 회생 불가능할 정도가 되거든요. 자, 남풍 선수는 사려주면 되거든요. 깔끔하게 사, 사려주고 또 bottom은 밀어놓고 올라가면서 브라움 봐야 되고, top 도발 들어갔고 플래시 썼고, 오, 이거 바다 쳐지나요? 어, 일단 살긴 살았어요. 깔끔하게. 깔끔하게, <laughs> 깔끔하게가 아니고 살긴 살았습니다. 누누가 일단 시야가 체크가 됐고, 남풍 선수 플래시는 없어요. 쉔궁 덮어주면서 이러면 다 끌려갈 수도 있어요. 뽀삐랑 다 백업이 옵니다. 위험해요. 자, 누누까지만 주고, 어, 위험했어요 방금. 어, 조심해야죠.
자, 이렐리아 더블유 스킬을 쓰면서 일단 버텨줬습니다. 탈진도 뺐고, 일단 쉔 궁도 빠졌기 때문에 다음 턴을 굉장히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드코바 팀에서 미드가 아직 플래시가 없는 걸 알고 있다면 브라움까지 불러서 미드를 한 번 더 갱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top 같은 경우는 지금 잡기가 조금 힘들어 보이죠. 아, mid bottom 일단은 채굴을 한 칸 하는 모습이고, 일단 노틸러스가 육 레벨이 이 라인을 먹으면 육 레벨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씨에스는 잘 따라왔네요, 이렐리아가. 자, 집 간 거 보고 땡기나요? 아, 이 스킬이 없었군요. 어? 쿨이 돌고 있... 방금 없었던 건가요? 어, 뽀삐 궁 대박. 누누궁 들어가면서 베이가가, 아, 베이가 지평선 깔끔한, 오! 직스가 궁지원을 하면서 그래도 데리고 갔습니다. 아, 여기서 교전이 약간 아쉽긴 하네요. 직스가 mana가 없기 때문에 이 라인을 밀고 빠르게 집에 갈 것 같습니다. 스택을 되게 꼼꼼히 먹고 있네요. 삼십사 스택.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자, 시야 깊숙하게 먹었고 또 시야 플레이 하고 있죠. 포식자 켰습니다. 포식자 키면서 미드 견제. 이게 블루팀이 아, 그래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야, 좋았습니다. 두 번째 용까지 챙겨, 챙겨가는 모습. 이게 아직 쉔 궁도 돌았기 때문에 아, 쉔 궁 들어오면서 일단 끊어주긴 했지만 좋았네요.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오히려 좋아. 쉔은 상대 정글에 시야가 정말 잘 잡혀있습니다. 누누.
생중
아, 직스가 아까 미드 라인에 클리어를 한 거 봤거든요. 궁으로. 그러면서 더 이상 데미지를 추가적으로 주지는 못했고. 어? 미드에서? 무릎 핑이 찍히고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지금 뭔가가, 잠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베가, 어, 베가까지 잡아냈고, 직스는 어, 이게 되나요?
제압
아, 잠깐만요. 오! 방패를 막아주면서 Q! 오!
학살 중입니다.
아, 좋았네요. 방금 자, 미드에서 어떤 일이 있었던. 아! 이길재 인간미인가요? <laughs> 그냥 타워에 인사를 해버렸습니다. 아, 방금 브라움의 플레이는 되게 좋았죠. 하지만 아쉬운 게 브라움이 삼 킬이라는 거. 구 킬 중에 삼 킬이 브라움을 가지, 브라움이 가지고 있어요. 아, 이것도 좀 아쉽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원딜 골드 차이가 거의 이천 골드 차이 나고 있고. 아, 이거 리치가 안 되거든요, 이거. 자, 엉덩이 흔들었고 궁 들어가면서 이렐리아가, 아, 이거 밟아, 밟았으면 안 되는데. 어?
아, 이거 죽은 건 너무 아깝죠. 자야가 죽은 거. 궁도 있었거든요, 심지어. 아, 이건 너무 아쉽네요. 자, 남풍. 아, Q! 그럼 Q가 맞지 않았지만 그래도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잡았습니다. 자, 하지만 쉔이 top을 먼저 밀어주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반대로 선을 섰기 때문에 브라움을 밀었어요. 직스가 아니라. 누누가 백업이 오거든요. 이러면 이러면 쉔궁 덮이면서 도발. 누누는 아, 누누 플래시가 조금 남았어요. 오, 그래. 스킬 샷이 조금만 정교했으면, 조금만, 조금만 더 정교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이거 다이브 하자. 얘네 상태 안 좋다. 자, 전령 칩니다. 쉔이 그리고 라인, 라인 클리어를 약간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토템을 히드라를 갔거든요. 이러면 라인 클리어도 느리지 않고 바미까지 같이 들고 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본선 때부터 리길제 팀은 계속해서 맵에 핑크 와드가 다섯 개씩 박혀있는 모습을 계속 볼 수 있어요. 시야에 대해서 진짜 중요한 것을 알고. 자, 뽀삐가 배달. 브라움이 한번 지켜냈지만 누누가 왔지만 또 베이가한테 한번 걷어지면서, 아,
더블 킬.
정말 이렐리아, 이렐리아 플래시까지. 어, 플래시 쓰면서 잡아냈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그래도 직스가 그래도 킬을 조금 먹었고 크고 있기 때문에 직스가 라인을 클리어하면서 후반을 조금 기다려 봐야겠죠. 일단 세 번째 용, 돼지용.
바론 쪽에 핑이 찍혔는데 그냥 시야를 먹으러 가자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 아이고, 눈물 나죠. 눈물 납니다. 그렇죠. 쉔을 지금 잡을 딜이 없어요. 쉔이 초반부터 너무 무난하게 컸기 때문에. 아, 거드라라서 세요. 세죠, 이거. 브라움이 와도 위험합니다, 이거. 자, bottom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세 번째 용까지 먹어주는 모습이고, 아직 자야는 성장하려면 시간이 아직 너무 많이 필요합니다. 자야 그래도, 자야가 그래도 삼 코어 이후부터 많이 강력해지는 타이밍인데 시간이 아직 너무 많이 남았고. 자, 도발. 이게 이게 그러면 아, 플래시. 자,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싸움을 걸고 싶어 하는데 이게 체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지금. 아, 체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쉔을 잡을 수가 없어요, 밀고 들어오면. 여기까지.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정기내전 우승팀은 이길재 팀이 가져갈 수 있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양쪽 선수분들 그리고 팀장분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